네, 안녕하세요. 케이원준설입니다. 오늘 작업하는 곳은 여기 공장인데, 천안 쪽에 있는 공장인데, 지금 작업하기 전에 약간 교육을 받고 시작할 겁니다. 오늘 같은 경우도 흡입 작업인데, 그리 어려운 작업은 아니고, 약간 좀 위험한 작업입니다. 위험한 작업인데, 일단은 작업 전에 지금 약간 공장 내부는 못 들어가고 외부 영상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 이렇게 돼 있고, 이게 공장입니다. 여기 차는 지금 뒤에 보시면 볼보 차량 갖고 왔습니다. 볼보 차량 갖고 왔고, 지금 작업 준비. 오늘 차로 그냥 차는 한 대로 할 거예요. 한 대로. 한 대로 할 건데 지금 이 볼보 차량 갖고 왔습니다. 한 대로 할 거고, 지금 현장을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 가보려고 하니까 잠깐 보십시오. 잠깐만요. 어디 찍은데? 지금 현장으로 가고 있습니다. 가고 있고, 작업 준비 중입니다. 일단 오늘 날씨는 좀 따뜻한 편이고, 괜찮네요. 일하기 괜찮고, 날씨는 좀 따뜻합니다. 지금은 여기 공장이 좀 넓어서 위치를 좀 찾고 있어요. 지금 가는 중입니다. 갖고 있는 중인데, 하여튼 이런 준설, 뭐 흡입 작업 이런 거는 항시 가스나 이런 거 상당히 주의해야 됩니다. 왜냐면 이런 공장에서 사고가 많이 일어납니다. 왜냐면 어떤 약품을 쓸지 모르기 때문에 사고가 많이 일어나요. 항시 조심해야 됩니다.
아, 알겠습니다.
일단은 영상은 또 여기서 마치고, 1부는 마치고 2부 영상에서 현장 작업 모습이나 이런 거 영상을 찍을 예정이니
안산에 있어요, 안산에. 오늘 가요, 오늘.
안전 작업하시고 오늘도 화이팅 하십시오.
예.
준설 문의 있으시면 저희 업체에 연락하시면 모든 거 다 해결되니까 연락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